유아 파워입니다. <laughs> 지난번에 우리가 돌주사위, 그때 총주사위 칠성 만들고 돌주사위랑 각종 주사위들을 칠성 만들, 칠성을 만들자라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더 하려고 했었는데 아직 좀 어려움이 많죠? 예, 워즈가 어려움이 많습니다. 열쇠 보상도 그렇고, 예, 좀 힘든 건 아는데, 근데 뭐 재밌게 하시는 분들은 또 재밌게 하시는 것 같아요. 그 댓글이랑 그리고 시청자 제보로 또 적응으로 합치면은 바로 이렇게 몬스터가 나간다 해가지고 이렇게도 한번 써보고 있었는데 진짜로 그렇더라고요. 예, 요런, 요런 거 일성짜리 필요 없다 하면은 이렇게 날리고, 정말 게임 자체는 재밌어요. 보상만 좀 개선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. 댓글도 다양하게 나오고, 그죠? 도성고성이 필요할 듯? 도성고성 생기면은 갓, 갓겜 됩니까? 너무, 너무 강력하다. 아깝네. 그러게. 랜덤 짜고는 싶은데 랜다처럼 현질하기 부담스럽네요. 다 그럴 거예요. 운석덱이랑 밑에는 얼음 십일 클? 성장 구 쿨? 씨, 끈끈이 구 쿨? 벌써 운석이 십이 클이야? 게임은 안 하는데 보상은 받아? 아 그래? 접속은 안 하는데 보상만 받고 있어? 아, 운영자님들 지금 현 상황이 이렇습니다. 지금 빨리 운영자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해. <laughs> 접속률 다 거품이에요 지금. 이 사람들 보세요 지금. 보상 지금 보상만 받고 나오고 있다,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. 예? 보상을 좀 늘려줘야 이 사람들이 계속하지. 지금 보상 안 늘려주면 아 이거 곤망해요. 예. 게임 재밌어. 게임 존나 재밌어. 최근에 나온 게임 중에 제일 재밌어. 누가 이 랜덤다이스 워즈팀 가가지고 거기 팀장 따고 이거는 조금만 해자로 해줘도 얼마나 좋습니까? 예? 게임은 깔 구석이 없어요. <laughs> 보상만 지금 불만이 많은 상태다. 예, 그리고 뭐야, 상대방 패작이라고? 패작을 왜 하는 거야? 아, 그 게임에서 일부러 져서 팀전 열쇠를 계속 이겨가지고 많이 얻으려고 그거지. 팀전은 이제 같은 클래스끼리 만나지니까, 그러니까 패작에서 이 대이 더 쉽게 하기 위해. 그렇습니다. 예? 지금 이렇게 패작하는 사람도 있고 어떻게 생각해요 지금? 아이 참. 그리고 뭔가 좀 랭킹에 좀 신사 신박한 거 쓰는 사람은 아직 없나? 오, 죽음이랑 끈끈이랑 저 운석 쓰는 신박한 분이 계시네. 저거까지만 한번 쓱 따라해보고 이 대이로 넘어갈까요?
돌은 언제 올릴 겁니까?
돌 오늘 할 거야. 오늘 돌 하자. 어, 어씨, 상대방 무서운데? 저거 은근히 박, 대가리 박치기 하는 애들 너무 세. 쟤네들. 저주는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나? 저주 업그레이드 안 하는 게 낫나? 그거 잘 모르겠네. 오, 야, 사성짜리 저주. 좋아. 야, 운석들 미쳤다잉? 그리고 육성짜리 제발 운석 뜨면 레알, 레알 크크? 개오질 듯? 근데? 잠깐만, 저 물량들 어떡하지? 아니, 회복징들 미쳤나봐. 우와, 육성짜리 미쳤어.
이거 개 오지는데 아이씨 내가 삭제하기 전에 뚫리겠다잉? 저 어떻게 막어 저거를. 아니 회복들 미쳤나봐. 이거 카운터 덱으로 제대로인데? 와 이거 씨 삭제당할 듯. 씨. 아. 어, 예, 잠깐, 이, 이, 얘가 터지기만 하면 승리 싹 가능. 근데 안 터지겠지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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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이, 너무 앞에 갔잖아. 너무 앞에 갔어. 아, 일 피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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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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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랑빵빵빵, 뽕! 아, 좆됨. 개, 개망. 하지만 한 번 더 들어간다면? 한 번 더 들어간다면? 한 번 더 들어간다면? 후라라락! 후라락! 나이스! <laughs> 아씨 괜찮았는데 방금 <laughs> 존나 살벌했다. 이걸 이겨버리네. 어, 저주 얘는 솔직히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. 칠성 돌을 볼까 칠성 지뢰를 볼까 한번. 개인적으로 지뢰가 더 낫지 않나? 지뢰가 지상을 다 잡을 거야. 그럼 공중이 필요하지? 공중은 얘로 다 잡을 거야. 야 이거 물량을 좀 늘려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? 오우 야 육성짜리 미쳤는데? 야! 어, 힘내라! 야 육성짜리 어 총 땄! 총 땄다 총 땄다 총 땄다! 야 총 땄어! 제발! 야 저거! 총만! 총만 나올 수 있으면! 야 힘내라! 제발 나 지뢰 한 번만! 지뢰!
응, 안 줘.
야 종류까지 사 라운드 남았대. 개망했는데 이거? <laughs> 어떡하지? 야 조금만 버텨봐. 조금만 버텨봐. 조금만 버텨. 버텨봐. 버텨봐. 오, 야! 지뢰 가운데 터진 거 봤습니까? 애들 싹싹 찌르는데? 지뢰 고작 삼성짜리가 가운데 싹싹 찌르는 거 봤어? 어, 저 정도면 멋진데? 어, 저 녀석들 얼마 안 되는 오! 오? 어? 어? 이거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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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, 근데 칠성짜리 지뢰는 못했어. 돌아버리겠다. 어떻게 이 범위를 더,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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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우와! 가운데! 가운데 터지는 거 개꿀인데? 업그레이드 굳이 안 해도 되겠는데? 오, 좋아. 멋있어. 어, 일단 지뢰 좋아. 나쁘지 않아. 에스피 챙기고 사성짜리 너무 좋고. 오케이. 일부러 이성짜리 그냥 냅뒀어요. 잠시 후? 이렇게 대치만 하다가는 끝이 안 나겠는데? 자, 저 중앙에 뭉쳤죠? 빠바방! 오! <laughs> 와! 야, 저 터지는 거 뽕맛 지린다. 이거 어떻게 하면 밀 수 있을까? 지뢰는 오케이. 다 봤어? 야, 여기 지뢰는 좀 그래도 영웅, 영웅급 충분하네.
아, 너무 장문이에요. 예, 안 읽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번에는 돌주사위 갑시다. 좀 전에 지뢰는 굳이 칠성을 안 봐도 성능 확실하는 거를 어, 봤기 때문에 돌주사위 아래쪽에 싹 깔아가지고 들어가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. 오성짜리 하나 올라가고요. 자, 돌 굴러가요? 저기 있는 적들을 모두 쓸어버리면 돌 성능 최고. 와우! <laughs> 물량 싹 쓸렸어. 어, 전설값 이 정도면은, 이 정도는 전설값 하네. 돌들, 야, 소환들 싹 밀리는데? 다행히도 상대방이 공중이 없어가지고 돌 굴러가는 대로 그냥 숙제, 어, 삭제 좋아. 야, 남은 애들 총주사위로 처리하는 게 너무 좋다. 좀 없애자. 이렇게까지 돌주사위가 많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그자? 어디가 필요 없어? 왼쪽이 필요 없다고? 왼쪽 버리고 요 상태에서 밀면 그냥 어, 쭉 밀린다 이거. 칠성까지 볼 필요도 없어요. 요것만 해도 충분해. 좋아. 다 싹 쓸어버려. 돌주사위들! 돌 굴러가요! 어! 잠깐만. 순삭이 안 되는 애가 한, 한두 마리씩 있는데? 좋아, 사성짜리. 무튼 돌은 돌도 전설은 확실히 전설이네요. 어쨌거나 이 현재 랜덤다이스 워즈는 예, 보상만 좀 상향해주면 너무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다. 근데 지금 보상이 조금 이렇게 재밌는 게임에 이 보상이 너무 그덱이라서 유저들이 게임하기를 좀 보상만 받고 있는 상태다. 예, 그러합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 랜덤다이스 워즈 근황이었고요. 예, 조금 보상이 좀 혜자스러워지면 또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마지막에 요거 좀 까고 갈까요? 여기서 뭐 전설 나왔다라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코빼기도 본 적이 없어. 오, 이 수호자 저런 건 또 떴네. 야, 여기서 나오는 거 한번 보고 싶다. 근데 세 개밖에 안 떴죠? 상초라면 광고 좀 보겠습니다. 아! 일단 상초 광고에선 안, 따, 안 나왔어요. 금쪽 같은 골드를 사용해서. 짠! 아유! 제발! 아유, 씨, 나올 리가 없지. 한 번만 더? 아유, 씨, 한 번만 더 눌러도 나올 리가 없지. 그냥 돈만 가져갔어. 골드만 가져가고, 씨. 전설 따위 뜨지 않는다. 음, 이 비싼 거.